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절대 흉내낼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성경을 읽는 것 따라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하는 것 흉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흉내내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뜨거움은 절대 흉내낼 수 없습니다. 간절한 원한 말입니다. 우리 시대는 원한이 사라지고 있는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절함이 점점 사라지는 시대입니다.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팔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주님은 우리의 간절한 이 원한을 풀어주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원한을 풀어줄 수 있는 마음을 갖고 계시고 능력을 갖고 계십니다. 그런데 밤낮 부르짖는 간절함을 가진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대에 주님께서 크게 역사하시지를 못합니다. 간절함이 멈추면 주님의 역사도 멈춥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에게서 간절함이 사라진다면 주님의 역사가 중단됩니다. 우리 시대에 점점 원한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점점 간절하지가 않습니다. 우리 시대는 용납의 시대입니다. 우리 시대는 그야말로 관용의 시대입니다. 우리 시대 정신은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너 마음대로 하라는 겁니다. 사람들에게서 진지함이 사라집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점점 간절한 것, 진지한 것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같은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교회에서 봉사하고 수고하지만 힘을 다하여 수고하지는 않습니다. 충성하지만 죽도록 충성하지는 않고 입을 열지만 입을 넓게 열지는 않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발버둥 치지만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는 몸부림치지 않습니다. 헌금하지만 두 렙돈까지는 하지 않습니다. 전도하지만 눈물은 흘리지 않고 기도하지만 무릎은 꿇지 않습니다. 말씀은 듣지만 치열하게 기억하지는 않습니다. 죄와 싸우지만 피 흘리기까지는 싸우지 않고 구원받았다고 간증하는 성도는 많지만 일꾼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의 교회의 모습입니다. 간절함이 사라지는 시대. 우리 형제 자매님들께는 원한이 있습니까? 신앙의 간절함, 신앙의 원한이 있으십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원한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시대는 눈물을 잃어버린 시대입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간절함을, 원한을 잃어버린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울컥울컥 해야 정상이지 않겠습니까?
세상은 차가워지고 메말라져 가고 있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눈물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우리 가운데 간절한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원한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짧은 시간 안에 더 활발하게 복음이 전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님은 세상에 불을 던지러 오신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사랑의 불길을 던지셨고 우리 마음 가운데에는 사실 불이 붙었습니다. 이 불을 절대 끄면 안 됩니다. 우리 마음은 뜨거워져야 하고 주님 오시는 날까지 간절해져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그 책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원을 받을 때 주님을 사랑하는 불, 그 간절한 불이 우리 마음 가운데 붙었는데 이것을 절대 끄지 말아야 합니다. 이 불이 계속 타오를 수만 있다면 우리 주님 오시는 날까지 힘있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도 많은 사람들의 죽음을 우리가 목격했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바가 무엇입니까? 곧 기회는 지나갑니다. 곧 다 지나갑니다. 너무나 다행인 것은 아직 우리에게 주님을 위해 간절히 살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곧 있으면 다 지나갑니다. 형제 자매님들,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보십시오. 주님은 지금도 내 마음에 불이 있는지를 보고 계십니다.